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입국 심사 시스템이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비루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오 년 유월 오사카 간사이공항 입국 후기와 함께 최근에 변경된 일본 입국 절차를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머릿속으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두시면 실제로 입국할 때 훨씬 수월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비행기 타기 전 한국 출국 수속 방법은 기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비행기 내리는 순간부터 시작해 볼게요. 유월 중순 제주항공편을 이용해 오사카에 다녀왔습니다. 이날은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경 간사이공항 이 터미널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렸고요. 이 터미널은 비행기에서 내려서 약 오 분 정도 걸으면 입국 심사장이 나오는데 일 터미널의 경우 입국 심사장까지 무료 전철을 타고 이동하기도 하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변경사항. 이십오 년 사월부터 간사이공항의 입국심사 시스템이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입국심사와 세관신고를 따로따로 진행했었는데 지금은 통합 키오스크로 기계가 변경되어서 절차 두 개를 동시에 진행하실 수 있어요. 이 시스템은 간사이공항 일, 이 터미널, 하네다 이, 삼 터미널, 나리타 삼 터미널에 도입되었고 앞으로도 점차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일본 입국 절차 간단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관광 목적이시라면 여권과 항공권 그리고 비지트 재팬 앱 사이트에서 사전 등록한 후에 큐알코드 하나만 발급받으시면 일본 입국 준비가 완료됩니다. 웹 등록이 어려우신 분들은 비행기 안에서 서류를 받아서 종이 서류를 작성하셔도 입국이 가능하지만 종이 서류를 배포하지 않는 항공사들도 있고 비지트 재팬 앱 큐알코드를 이용하는 편이 훨씬 빠르고 편리하니 참고해주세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입국 심사장 입구에서 열감지 카메라 한번 통과하고 입국 심사와 세관 신고를 진행하게 되는데 비지트 재팬의 큐알코드 소지자는 입국 심사장의 큐알코드 전용 통합 키오스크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여권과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지문과 얼굴을 촬영하면 입국심사, 세관신고가 한 번에 다 완료되고요. 완료 후에 화면에 뜨는 A, B, C, D 알파벳을 따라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입국심사대에서는 이미 입국심사를 완료하셨기 때문에 상륙허가 스티커만 받고 빠르게 통과하실 수 있고요. 일 층으로 이동해서 위탁 수화물을 수령한 후에 자동화 게이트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비지트 재팬의 큐알코드를 소지하지 않으셨다면 입국심사장의 일반 입국심사대로 가서 지문 얼굴 촬영을 하고 서류를 제출하면 심사 후에 상륙허가 스티커를 받을 수 있고요.
일 층으로 이동해서 위탁 수화물을 수령한 후에 유인세관 신고대로 가서 세관 서류를 제출하고 확인받은 뒤에 출구로 나가시면 되는데, 간사이 공항의 경우 비지트 재팬의 큐알코드가 있으면 입국 세관 통합신고도 가능하고 비지트 재팬의 큐알코드 전용 라인을 넉넉하게 배정하고 있어서 빠른 입국 수속이 가능합니다. 가능하면 꼭 비지트 재팬 앱 사전 등록 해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오사카 간사이 공항 입국은 입국 수속 시간이 십오 분도 채 걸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빨랐어요. 사람이 많이 없는 이 터미널이기도 했고 위탁 수화물 없이 비지트 재팬의 큐알코드로 입국심사 세관 신고를 한 번에 통과했기 때문에 절차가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끝났습니다. 최근에 일 터미널 입국 후기도 작년보다 훨씬 수속이 빨라졌다는 반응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오사카 엑스포 준비로 인력이 보강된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오래 걸릴 줄 알았던 입국 수속을 스트레스 없이 빠르게 마치고 기분 좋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공항에서 오사카 시내로 이동하는 방법은 우선 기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가까운 시일 내에 간사이 공항 교통편 영상도 업데이트해서 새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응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